희망, 살아있는 자의 의무, 궁리에서 펴냈습니다. 슬라브의 지잭에 이은 공동선 총서 두 번째 책으로 이번 권의 주인공은 대표적 탈근대 사상가인 지그문트 바우만입니다. 이 어두운 시절에 희망을 놓지 않는 것은 서슬푸르게 살아있기 위한 우리의 의무입니다. 바우만의 사유를 관통하는 키워드는 희망이었다고 강조하면서 책은 일 부와 이 부로 나눠 바우만의 철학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일 부는 현대사회를 진단하는 내용에 대해 인디고 연구소와 바우만이 나눈 질문과 답신편입니다. 이어 제이 부를 통해서는 바우만의 이론을 연구하는 학자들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전함으로써 독자들의 희망의 메시지를 공유한 인문 신간입니다.